이걸 반으로 나눠 부을 겁니다.
아, 저도 영상 찍고 싶은데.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입에 물고 하다니. 아, 찍는지는. 몇 시에 하는 사람.
지금 왜 그렇게
지금 열혈적으로.
야, 이거 들고 있으면 들고.
아, 나 토할 것 같아. 헐, 너무하다. 와, 진짜 한미호님 너무하시다. 자, 이제 합시다.
아쉽습니다. 아, 힘들어, 씨. 잘 나온 거 맞죠?
오씨.
네.
이게 액괴가 안 될 것 같은 끈적임.
그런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제가 이걸 가져야죠? 전 부은 건 전데요? 좋아가지면 안 됩니까?
아쿠.
감사합니다.
바꾸라고요. 전 들고 있어서 못해요.
네, 여기요.
이게 더 많이 묻었거든요.
엄마! 엄마 살려줘!
완전 묻었거든요.
닦으면 끝이죠?
하, 또 일시정지.
맨날? 너무 묻는데 이거? 이거 너무한데 진짜. 묻어있는 게. 테리 동영상을 찍고 있지?
어?
니꺼 동영상 찍고 있어. 잘 만들고 있죠?
오, 잘 되네요.
네! 왔어요, 그쵸? 여러분, 잘 됩니다. 액괴 넣어봐야겠습니다. 제 거 지금 너무 묻습니다. 반을
아, 나도 영상을 찍고 네, 저도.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이가 힘드네요.
네, 이렇게 찍기가 어려웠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생각도 안 해드리고.
와우.
네, 무릎으로 끼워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떨어뜨리면
떨어뜨리면 뭐 떨어뜨린 거겠죠.
아니, 떨어뜨려서 여기에 빠지면요.
아, 한 손으로 하기.
됐다! 발로. 아, 힘들어.
일시정지 갑니다.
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저기 페파가 오고 있습니다. 안 보이죠? 보이시죠? 아, 아이고 힘들어. 사람. 네, 잠깐만 기다려. 거의 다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
것 같은 그 상태로 둘이
네, 요 좀 잘 돼서 아크를 좀 넣긴 했는데요.
쏟아 넣을까요? 좀 쏟아 넣겠습니다. 자, 여기 많이 보셨죠? 와, 소다 덩어리다.
보시면 토합니다.
두시.
주의, 주의. 밥 먹다가 먹으면, 밥 먹으면서 보면, <laughs> 밥 먹다가 보시면 토합니다.
밥 먹다가 먹어. 밥 먹다가 먹는데요. 이거 밥 먹다가 먹는 사람이요.
토해요. 먹지 마세요.
<laughs> 밥 먹다가 먹으면 당연히 토하죠. 미쳤어요?
저는 그 뜻이 아니었습니다.
<laughs> 맛있으시죠?
네, 맛있어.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저도 먹기 싫은데.
시청자분들. 와, 소다 덩어리. 와.
진짜 소다자글이 나왔잖아요, 내가.
<laughs> 소다 덩어리 넣을 뻔했어요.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저는 이미 엄청나게 커다란 캔에다가 나가셨네. 커다란 캔에다가 만들었는데 소다를 한 묶음 넣었어요. 물도 안 생기고 딱 좋았어요. 신기하죠?
초보는 다 그렇게 하다가 되는 겁니다.
엄청난 양이에요. 캔이 이따만하고 거기다가
요렇게.
저 한번 도전해 볼 겁니다. 버거버거를 두유도 넣고 빵가루도 넣고 아크도 넣고 액괴도 넣고 휴지도 넣고 그렇게 다 넣을 겁니다.
네? 네? 네?
안 넣을 겁니다.
하지 <laughs> 그런 건 말 안 해도 알아요.
잠깐만요. 이어서 보세요.
야, 넌 누군?
여러분, <laughs> 제가 엄청난 욕을 들었습니다.
야,
저보고 써요.
<laughs> 난 사과 대가리라고 했어.
<clears throat> 나쁜 분을 보시죠. 엄마 이러면 너무
아, 진짜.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체리 양 야! <laughs> 색깔이 다르고 더 넣었는데요.
사과 대가리야. 소다 더 넣어볼까? 라라라라라라라라.
나도 소다 넣어볼까?
라라라라라라라.
바로 넣어볼까?
망하겠다. <laughs>
랄랄랄랄라 나도 소다 넣어볼까? 랄랄라 나도 소다 넣어볼까? 자!
아, 너무 힘들어.
아!
빌려야겠어.
아! 여러분! 저는 왜 액괴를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아, 저도 못 만들어요.
저의 지금 30분?
저희가 찍은 영상을 시간 합해보면 될까요?
쳐보면 되죠. 제 거 확인해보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요.
그렇겠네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싫은데요?
아이씨.
그럼 전 나가야 돼요.
나가!
아, 싫어.
나가, 이 대가리야!
이 체리 대가리 닥쳐! <laughs> 미안.
<laughs> 재미들림, 하하.
체리 대가리는 괜찮은데 이 닥쳐라고 한 건요.
아, 죄송해요. 제가 사과 대가리라고 한 거예요.
네, 괜찮아요. <laughs>
저는 앞으로 무한년 뒤에 생길 제 팬에게 말하는 겁니다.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이 대가리야.
이게 나의 팬이.
저 그 전에 올려드릴게요.
왜 할아버지예요? 저 여자예요.
할머니. <laughs> 아니, 할머니가 아니라 아줌마니.
에? 왜 아줌마예요? 무한년 지난.
무한년 지나면 8시 한 15살까?
와우. <laughs> 아니요, 잘 안 돼요.
저 진짜 짜증나요. 잘 되지도 않아서.
잖아요.
이게 언제 달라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이게 되면 최초입니다, 진짜. 주스로 액괴를 만들다니. 이 댓글에 올릴 겁니다. 와, 이거 뭐임? 주스 아깝다. 와, 주스가 너무 아까워. 하면서 댓글 앞으로.
그런 거 100%는 나옵니다.
그런 거 많이 나오겠죠?
아, 진짜 영상 쉬고 있어서 너무 좋다. 진행은 되는데 빨리 진행은 되는데 안 만들어.
제가 찍고 있다는 찍고 있었어요. 아까 전에 말씀하신 걸 다 시청자들이 보았습니다.
뭐라고요?
제가 아까 전에 체리님이 아, 동영상 안 찍까 있는 거 시청자들한테 다 봤습니다. 그래서 상관없지만.
또 동영상.
아파!
전 맨날 자막 쓰기 귀찮다라고 말 넣는데. <laughs> 편집을 안 하니까 인기가 없지. 뭐 나도 인기. 조회수는 많이 나오겠. 조회수만 나오겠네.
여러분 잠깐 멈추겠습니다. 네, 망했습니다. 저보다 먼저 지금 이분이 지금 소다는 많이 넣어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점점 액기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이 정도인데.
좀 찍어주세요, 제 것 좀 <laughs> 제발요.
실수입니다. 알았어요. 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왜 그러세요? 아, 다시 찍어요. 동영상 누르라고요. 와, 진짜 제가 소다의 활약으로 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주시죠? 힘듭니다.
아, 네. 애플님이 도와주셔서 찍고 패스.
아우, 이빨 아파. 씨. 네, 죄송합니다. 잠깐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멈추는 버튼.
만든 4개가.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3탄이 들어갑니다.